아니야, 아니야. 구프 애들 놀게 놔둬. 구프야. 에이, 구프. 안 돼, 안 돼. <laughs> 복만, 네가 형아 이겨버려라. 오, 복만이 잘한다. <laughs> 또 하래. 아, 이제 제법 노, 놀이 상대가 되네, 복만이가. 아, 복순이 또 까분다. <laughs> 귀- 귀찮게 하지 마. 복순이 싸우기 싫대. <laughs> 구프, 니랑 어떻게 놀아. 놀라고 그래. 복만이한테 놀자 그래. 복만이. 에? 복만. <laughs> 형아가 놀자고 귀찮게. 그만해, 구프 귀찮게 하지 마. 아이고, 쟤들은. 야야야야야. 형아, 이렇게 까불어, 우리 뚱이는. <laughs> 거침없이 까불어. 응? 그렇게 싸우고도 기가 하나도 안 죽었어. 그냥. 신났네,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구프야, 애들 잘 노니까 좋아, 구프? 응? 에이, 그만아. 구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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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구프 이렇게 막 애들하고 똑같이 놀으려고 하면 어떡해. 아이고야, 이리 나와, 얘들아. 복순이 왔어. 이리 와도 잘하네, 우리 복순이가. 복순아, 이리 와도 잘하네. 어, 니네 그렇게 으르렁거리지 말래, 형아가. 그럼 혼내준다, 형아가.
복순이 뭐해? <laughs> 복순아, 지쳤어? 하도, 하도 나대가지고 하루 종일 지쳐서 못 놀겠어? 복순, 지쳐서 못 놀겠어? 누워서 놀아. 아이고, 진짜. 너 때문에 웃는다. 떨어질라. 얘들아, 얘들아, 좀 저- 적당히 해라. 적당히요. 하루 종일 그냥 붙어갖고 그러냐. 어? 하루 종일. 아유, 구프 그 인형 좀 <laughs> 버리면 안 될까? 구프 그 인형 좀 버리면 안 될까? 어? 버려버리자, 이제. 그만하세요. 또, 복만. 아이, 옥순이 오빠 따라하는 거야? 응?